안녕하세요, 하이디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정혜님이 구매해주신 5만박 구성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. 두 배로 들어갔고 이게 택배비는 따로 4,000원 추가해주셔서 총 54,000원을 내셔가지고 지금 여기에는 10만원어치 들어갔습니다. 10만원보다 좀 더 들어갔어요. 그러면은 지금부터 구성 소개를 시켜드릴게요. 일단 여기 밑에 이렇게 딸기우유 세트가 들어가고요. 딸기우유 랩핑지 50장이랑 딸기우유 마감용 한 세트, 그 다음에 딸기우유 떡메 한 세트 이렇게 들어간 세트입니다. 그 다음에 떡메 소개시켜드릴게요. 율보님 출처 버치 공책 떡메 한 권, 멜로디 드림 블루 한 권, 멜로디 드림 핑크 두 권이 들어갑니다. 빈티지 악보 떡메 두 권, 무비 떡메 두 권, 토끼냥 떡메 두 권, 딸기 영수증 떡메 한 권이랑 사과 윈도우 떡메 한 권씩 들어갑니다. 지금 얘네 둘은 재고가 지금 딱 한 세트씩밖에 안 남아있어요. 그래서 개별 구매 원하시면 빠른 구매 부탁드립니다. 이제 인스들 소개시켜드릴 건데요. 일단 이거 여름 다꾸 두 세트, 이거 그때 말씀드렸다시피 특판 때문에 두 세트씩 포장해 놓은 거예요. 딸기 꼬냉이 인스 두 세트, 선인장 다꾸 두 세트, 토끼냥 다꾸 세 세트, 스낵가미 두 세트, 아보카도 다꾸 인스 한 세트, 이별한 달콩 인스 두 세트, 켈리 인스 두 세트, 그 다음에 이 꽃집 아르바이트 인스 두 세트, 그 다음에 몽실 딸기 냠냠 두 세트가 들어갑니다. 천사 매미 name tag 한 세트, 아보카도 도리 name tag 두 세트, 핑크 음료 도무송 두 세트랑 오렌지 음료 도무송 두 세트 들어갑니다. 여기 떡메가 더 있었네요. 딸기우유 떡메 한 권 더 들어가고 여기 푸딩 떡메 한 권, 그 다음에 체크리스트 떡메 두 권이 들어갑니다. 그리고 여기 학생 인스 두 세트, 우표 인스 세 세트, 도리 안전배송, 도리 주소 라벨지 한 세트랑 매미 라벨지 예약 출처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이리베디님 출처 꽃 의인화 디테, 블로거 디테예요. 한 통 들어가고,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그 신상 도무송들이죠. 양 도무송, 토끼 딸기 탕후루, 그 다음에 토끼 크레페 도무송 이렇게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여기 꽃집 아르바이트 누드카드도 두 세트씩, 이거 두 세트씩이에요. 두 세트씩 들어가고 얘도 두 세트. 그 다음에 여기 키치크랙이랑 딸기우유 마감용 한 세트씩 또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사과 윈도우 마감용이랑 시바견 안전배송 마감용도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인믹이 엄청 대량이 들어가요. 일단 이거 제가 보기엔 최소 200장? 네, 사실 저도 정확히 세보진 않아서 잘 모르겠는데 약 한 8,000원으로 굉장히 싸게 측정을 했습니다. 이렇게 진짜 두께 어마무시한 인믹이고요. 그다음에 여기 조그만한 인믹도 들어갑니다. 그리고 여기 바나나 소봉투 두 세트 들어가고요. 마지막으로 제 쿠폰이 6장이 들어갑니다. 그럼 이상으로 구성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. 그러면은 많은 구매, 다른 분들도 이렇게 두 배 구성 가능하니까 문의 많이 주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봬요. 안녕!